죽 같아.
뭐가 이렇게 재밌을까?
뭐야 이게 들고서.
뭘 장을 봐갖고 오는 거야. 잔뜩.
근데 이게 좋아.
왜 좋을까 봐봐.
우리 엄마 오래오래 사세요.
엄마, 음, 할머니, 할머니, 여기지, 여기.
어머니 어디 할머니? 할머니 뭘 그렇게 많이 사요?
응, 샀어요.
샀어요?
응,
응, 우리 엄마 드실
하고,
물하고 과일 좀 샀어.
물하고 과일 샀대.
응.
응, 이 할머니 63세.
이것도 63세 비벌이 할머니.
63세, 비벌이, 응, 혈압이,
혈압이 높아서 힘들어 하면서도 거동을 못하는 91세 엄마를 위해 일주일에 두 번씩 장을 본다.
응, 거동을 91세 엄마를 위해 일주일에 91세 그 할머니 엄마를 위해서 장을 봐.
아이고야, 힘도 세다.
응, 응, 물이 무거울 텐데.
물이 무거울 텐데 힘들지 않으세요?
힘들지? 응,
힘들긴 우리 엄마가 드실 건데 내 곁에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감사해.
응, 응. 힘들어도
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고 91세인 엄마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비벌이 할머니.
응, 91세인 비벌이 응, 할머니.
할머니도 건강하세요.
응. 이 할머니도 혈압이 높아.
에.
근데도 일주일에 두 번 장 받아줘.
<laughs>
응, 착하지? 응.